아, 시작했는데 왜 아이템이 없냐? 맨날 그 소리, 맨날 그 소리. 어, 뭐야? 나이스. 근데 길 조금만 걷다 보면 이렇게 있지? 딴 데 가서 파밍을 해야 되겠구만? 와, 어, 저거 뭐냐? 신규구만? 가자! 어디 막 쉴 데 없나? 이거 재미있게 좀 한번 써보려 했는데? 뭐야, 이거? 잠깐만. 자. 아, 꼭 집에만 가면 아이템이 있다니까? 어? 나이스! 그러면 이만해.
자, 어, 이제 총 없나? 어, 이제 총 있다.
내가 어, 옆으로 이상하다고.
아, 이제 총을 찾으러 가야겠다.
아, 여기 근처에 적이 없네. 어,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어, 뭐야, 총이잖아. 어, 저기 총 있다.
자, 어? 어? 아, 시작하자마자 총이 있네. 저기, 저기 있죠? 아, 역시. 그냥 사냥이 좋아. 갑시다. 어, 뭐야! 뭐야! 뭐, 저기잖아.
한번 가볍게 피해보자. 어, 저기 총이다.
어!
야, 너네 거기 있어.
뜯었다! 자! 오? 오? 바로 시작하자마자 아이템이? 개꿀이지? 갑바 있고 일렙 갑바다 근데. 아, 일렙. 아, 진짜 일렙 불편해. 아, 더워서 미치겠네. 벌써부터 날씨가 더워졌어. 챙기고. 오케이, 준비 완료!
아, 아, 되게 오랜만에, 어? 시작하자마자 가방 있네. 어, 총 찾으러 가야겠다. 어, 총이다. 어, 저기 숨어져 있다.
으짜! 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아이템 있네? 우와. 어, 뭐야, 여기 또 어디네? 장전하고 바로 쏴야지.
소리 아니야? 기억해야겠다.
어쩌?
이 정도면 가볍게 피하지.
이거 여기서 뭔 소리가 나네?
그러니까 피 뽑고 하나, 둘, 셋!
오, 이 연기 뭐야? 앞에 안 보여! 안 보여!
지금이다! 그래, 죽었다. 연막탄 이제 필요 없어? 오, 가방 좋아.
멍청한 놈들, 내가 다 지켜보고 있을게. 오늘의 승리는 나의 것이다! 아싸, 치킨트 들어가야지. 어, 뭐야, 연막탄이잖아! 이건 필요 없어. 다 쓴 거여서. 일 위! 아, 역시. 자! 어, 뭐야, 목소리 크게 하니까 벌써부터 아이템 레알 꾸꾸루 붕붕. 가자! 에에에에.
오.
이나무 생성하고 좋네.
끝자! 아, 첫 번부터 총이다. 자! 아, 시작했는데 왜 총밖에 없어. 아, 아니구나! 이거랑 같이 있었구만? 보진 않았겠지, 사람들이? 그 다음에 이제 가방.
이게
어, 가방도 있었어. 가볼까? 어디에 숨지?
뭐지? 뭐지?
헉, 저기 있었어? 조심히 가야 되겠어.
저
쏴야 돼. 헤? 쏴야 되겠구만! 예? 어, 피해! 피하고, 예! 킬, 킬! 어, 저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안 죽었어. 에, 오늘 방송해야 되는데. 어, 안 돼!
아, 총알 없어!
오케이, 잘했다. 오늘은 치킨이다!
야, 산영아 배그하자.
어? 형 핸드폰에 왜 한 개밖에 없어?
어?
아, 어쨌든 그냥 해라.
이렇게 핸드폰 봐. 이거, 이거, 이제, 줘, 이제. 나도 핸드폰 지금 챙길 테니까 일단 먼저 들어가 봐. 이거, 야, 근데 있잖아. 배틀그라운드 업데이트 된 것 같아.
뭐래?
게임 이벤트.
응, 게임 이벤트.
지금 들어와, 들어와. 어, 어, 아! 아짜!
자!
야, 아이템이 왜 이렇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아.
나 다 기억나.
형아! 나가야지, 여기.
맞아, 우리 핸드폰.
형아, 잠깐만. 일 등 해야 돼, 나가는 방법은.
일 등?
형아.
아니야. 아니, 아직, 아니, 생각해보자, 곰곰이. 어? 야, 사장, 네 핸드폰이다.
어, 내 핸드폰이.
배틀그라운드 나가봐.
어, 안 나와줘!
어, 안 나가, 어떡해?
아! 안 켜져, 안 켜져, 아이!
야, 안 켜줘. 야, 일 등 해보고, 야, 일단 일 등 해보고 가자. 아!
어, 어, 형아, 총이다!
오케이. 간다. 그래. 자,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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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야? 어, 김찬이야? 야, 찬영아! 너 여기 혹시 너 핸드폰 속으로 빨려 들어왔어? 어! 와, 그래? 야, 우리 팀 먹어. 어, 저기 에이아이 있다.
형아!
야, 총 쏠게.
형아!
어!
형아! 형아! 나 갑자기 일 층이 됐어!
일 인칭이 됐어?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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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른 쏴. 어, 어, 어. 왜?
어, 형아!
왜?
나 총을 못 들어!
큰일 났다, 야.
나 총도 버려졌어! 어떡해!
헐. 내가, 내가 다시 들어봐. 들어봐.
안 들어줘!
내가 널 팔이 돼줄게. 가자.
형, 저기, 저기다! 형, 뒤에 저! 형, 얘, 얘 우리 팀 아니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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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 층 피하기, 피하기, 다 피하기, 다 피해버리기, 다 피해버리기. 형아, 손 찍혀버렸다.
찬영아, 여기 가봐, 가봐요. 어, 이젠 내가 일 인칭이야.
어, 형아, 형아, 이쪽, 어, 내가 이렇게 형아, 이거 들어봐.
어. 알았어. 나 여기 들고 있어.
어?
어, 난 아이템이 들어지네? 좋았어. 그렇다면. 됐어. 에이아이도 돼. 어, 에이아이다!
나 입었어.
잘했어. 오, 멋있는데? 야, 찬영이도 멋있어. 야, 우리 이렇게 해서 꼭 일 등 하러 가자.
어, 어.
그래. 호르몬 자동차다. 야, 가자. 가자!
형아, 나는 이쪽에다 망고를
오케이. 그렇다면 간다. 어! 살, 찬영아, 조심해! 에이아이야! 에이아이다! 와! 찬영아, 찬영아, 옆에! 아야, 아야! 아, 아, 옆에, 옆에! 옆에 에이아이! 알았어! 찬영아, 에이아이! 에이아이, 여기 옆에!
형아, 형아, 놔줘. 구해줘.
어, 아니, 어.
띡띡띡.
어!
찬영아, 너 총은 없어?
어, 나 사람 죽여가지고 총 내가 이제 총을
어, 이거 뭐야? 담배 냄새 아니야?
뭐야?
뺏어가는 거지.
야, 이거 이딴 거 버려.
뭔지 아니까 담배, 담배 냄새.
나는 총을 이제 가져가는 거지.
어, 뭐야? 에이아이 아니에요?
뭐야, 이거?
쏴! 쏴!
맞아?
난 또 뭐 하는데?
보스? 너 혹시 왜 보스야? 왜 쏴도 안 죽어?
형아! 나 총알이 없어!
어? 망했다! 안 돼! 에, 헤드샷! 뭐야? 왜 안 돼? 아, 저게 누구세요? 이거!
형아! 나 인벤토리 창에 탄탄이 있었어!
탄창! 오케이, 얼른 해! 죽었어, 죽었어. 죽은 거야.
형아! 야, 찬영아, 너 이층 써.
어. 가자.
장전해가지고 써.
아, 안 돼, 안 돼! 와, 야, 복수했어! 야, 씨, 나 소돈 있는 거야! 야, 나 아이템 안 집어줘! 형, 나 소돈 있는데 왜 아이템은 안 집어지는 거야? 야, 나 이거 잠깐, 나 이거 차고 칠게! 아! 안 돼, 찬영아! 가만히 있지 말고! 일어나봐! 찬영아! 아, 찬영아, 안 돼! 에, 살릴 수 없습니다. 안 돼!
아.
아, 도대체 언제 죽는 거야? 헤드샷! 죽여! 어? 죽었나?
형아! 형총 한 방에 죽었어!
어? 아니, 아직 살아있어! 에?
난 핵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내 찬영이를 죽이다니 용서할 수 없어! 죽었고, 형아 죽었어!
어, 내 몸이 풀렸어! 어, 찬영이 돌아왔다! 뭐야?
형아! 근데, 형아!
어.
그런데 있지?
어.
게임 밖으로 나가야지!
아, 맞다, 핸드폰! 어?
형아! 핸드폰 켜지나 한번 말할게. 형아! 아직도 안 켜져! 아직 일 등 안 했나봐.
아니, 아니, 아니야. 켜진 거야. 아니, 아니야. 켜졌어! 오!
어!
와!
아, 형아!
와! 와! 돌아왔어!
근데 나 왜, 왜 아직도 입고 있어, 이걸?
헐, 야, 이거 우리랑 친구 같아! 우와! 어, 뭐야? 우리 옆에 에이아이가. 어, 어, 에이아이가 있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아! 에이아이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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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만, 얘들아, 쏘지 말아봐! 얘는, 얘는 사람이었어! 야, 미안해.
형아!
어.
근데 있지? 쟤, 쟤, 쟤가 있지?
어.
몸짓이 있지?
어.
에이아이야.
에이아이야?
잠깐만.
어?
형아.
아니, 아니, 아니야. 우리, 어, 우리 게임 밖으로 나왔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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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목소리 좀 들어봐.
왜?
형아.
왜?
총 준비해.
걔 총 준비!
어, 저기!
자, 예, 쏜다.
형아, 형아.
예!
아, 여기 어디지? 어, 찬영아, 너 딸피야.
형아,
너 이거 얻었어. Good. 딸피, 딸피 내가 사용해줄게. 어, 너 기절해 돼, 너 기절돼 있는데 내가 살릴게. 띡띡띡. 어. 자, 여기 이거 써, 그거.
형아, 나 좀 이따가 쓸게.
어.
나 만피야, 이제.
오케이.
형아.
어. 근데 쭈가 총이 없어.
아니, 에이아이, 어, 에이아이 놓고. 아니, 그, 뭐야, 형아.
벌써 밤이야. 응.
근데 왜 이렇게 파랗지, 하늘이?
잠깐만, 나 시간 확인해 볼게.
응.
어? 시간? 어? 아, 맞다.
형아, 핸드폰 있는데?
나 핸드폰 두고 왔지. 맞다, 나 핸드폰 가져와야 돼.
어, 어, 여기.
어, 여섯 시 벌써 십육 분? 우리 도대체 얼마나 잠들어져 있는 거야?
형아, 근데 여기 우리 세상이 아닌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여기 우리 세상이 맞아.
우리, 우리 분명히 있지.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왜 밖에서 일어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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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 생각해봐. 우리 분명히 에이아이랑 싸우고 있었잖아.
응.
근데 갑자기 여기로 순간이동이 됐어.
그럼 우리가 일 등 했다는 뜻 아니야?
응. 일 등에서 지금 원래 세계로 돌아온 거지. 근데 김찬이 어디였어?
괜찮아? 게임?
아직도?
어, 핸드폰 한번 배틀그라운드 켜보자.
야, 김찬영! 어, 어떡해, 김찬영! 핸드폰에! 안 돼, 김찬영!
아, 다시 들어가고 싶지.
안 돼. 그래도 우리 들어가고 싶진 않잖아. 그래도 김찬영을 구해야 해.